오늘 김재수 이사장을 비롯한 회원님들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저한테 이런 나눔의 큰 대상을 이렇게 주게 된 동기는 저는 내가 베푼 게 있으면은 최대한 빨리 잊어라. 또 이제 남이 나한테 정을 줬으면은 평생을 갚아라. 이런 지론으로 여기까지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자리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뵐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또 그때 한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이 자리에 설 자격이 있는지 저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면서 나누고 있었기 때문에 이기적인 말인지 모르지만 나누니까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나누고 있고 앞으로도 그런 삶을 살 계획이고요. 이렇게 귀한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분발하라고 주시는 상으로 알고요. 저는 전라북도 김제에서 전통 가양주를 빚고 있고요. 그리고 가양주를 이용해서 천연 발효 식초를 만들고 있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그 매일옥션 부동산 그룹으로 이제 경매를 오랫동안 해왔고요. 또 한국경매협회 또 회장으로 지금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유튜버, 예, 복마마로 <laughs> 예, 많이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예, 뭐 다양한 채널에서 이제 저를 좀 만나면 반갑게 <laughs> 맞이해 주시면 좋겠고요. 뭐 이렇게 또 큰 상을 주셔가지고 나누면서 살아야 되는 게 참 저희가 해야 될 일인데 그게 쉽게 되지는 않는 일인데 앞으로 정말 더 열심히 하라고 주시는 상으로 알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기부천사 클럽에 이제 또 회장직을 또 이제 맡게 돼서 어깨가 무겁고 열심히 활동을 해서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많이 <laughs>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자리 앞에 서는 게 참 오랜만이라 가지고 <laughs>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동북아 전문가 포럼과 국제나눔공헌 대상 자리에 수상을 하게 돼서 일단 감사하고, 앞으로 이게 1회를 비롯해서 앞으로 2회, 3회, 10회, 20회까지 꾸준히 나눔 행사를 갖는 아주 좋은 행사가 될 수 있는 되기를 바랄 뿐이고, 옆에서 작은아마 도움이 되도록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미 있는 제1회 국제나눔공헌대상에 이렇게 좋은 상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문화 콘텐츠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제 행복을 드리는 꿈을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진 재능을 통해서 또 이제 많은 <laughs> 돈도 많이 벌어서 기부하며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한 자리 귀한 상 수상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홍보대사이신 이정용 씨 그리고 저 앞서 받으신 손영선 대표님과 함께 사랑의 푸시핀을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사랑이 있는 곳에 핀을 꼽자라는 의미로 저희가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다음 카카오와 함께 저희가 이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 문화예술인도 어렵고 독거노인도 어려우신데 문화예술인 한 명이 독거 어르신 한 가정을 방문해서 직접 소독해주고 마스크도 주고 먹을 것도 주고 하는데 저희가 그분만을 위한 문화예술 공연, 아까 마술 보셨죠? 오직 한 분만을 위해서 마술 공연도 해주고요. 오직 한 분만을 위해서 탤런트 이정용 씨가 춤과 노래도 해주시고, 오직 한 분만을 위해서 슈퍼주니어 규현이의 친누나인 매혹되는 바이올린으로 어르신 앞에서 짜르다시 같은 연주를 해주면서 그분들에게 감동을 주는 일을 하고 있어요. 문화예술인들도 돕고 독거 어르신도 돕고, 저희가 자발적으로 모금을 해서 그동안 해왔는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면 더 많은 일들로 저희가 함께하고 예술로 재능으로 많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상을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 서서 더 좋은 일을 하라는 뜻으로 받고 더 열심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문화예술치유협회, 우리 조소희 교수님은 우리 이사장으로 지금 이제 사단법인을 이제 곧 추진해가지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곧 사단법인으로 아마 출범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준비 단계고 그런 상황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사회복지를 전공하고 30년 이상 지금 장애인 복지 일을 하고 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기회 있으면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오태겸 회장님이 이 자리에 계셨으면 참 기뻤을 텐데 지금 중국 출장 중에 있습니다. 아마 곧 나오실 걸로 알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북한 이탈 주민들 전국 어디나 다 있습니다. 보시거든 우리 이웃이라 생각하시고 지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